야구가러 가면 애들 다칠까봐 손톱 다 잘라냈는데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지금 손톱을 겁나게 기르는 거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길 바래요. 손톱 이보다 긴 사람들 많을걸요 아마. 네, 이거는 세븐틴 명찰이에요. 제가 이거를 산 이유가 제 우산에 제 거라고 표시해두고 싶어서 산 거예요. 예쁘죠? 이게 천 원일걸요? 이게 아마 스타샵 굿즈라고 네이버 치시면 스타샵 굿즈 아니면 자기 좋아하는 연예인 굿즈 아무거나 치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스타샵 굿즈라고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러면 거기 들어가가지고 뭐 카테고리 들어가셔가지고 연예인 이름 쭈르륵 나올 텐데 거기서 자기 좋아하는 연예인 들어가가지고 사시면 돼요. 배우도 있어요. 보니까 이건 세븐틴 명찰이고 이거는 세븐틴 스티커예요. 이거 스티커는 어, 스타샵 굿즈? 이거 오천 원짜리 오천 원 이상 사면은 이게 복권이라고 오거든요. 이게 복권이 일 등에서 육 등까지 있는데 이번엔 육 등에 걸렸더라고요. 저번, 저번에 샀던 거였어요. 저번에 샀을 때 왔었어요. 그거를 재구매할 때 오거든요. 진짜 재구매해야지 와요. 그래서 얻은 게 이거예요. 투명 스티커고요. 온 게 이거고 얘는 그냥 팔백 원 남았길래 육백 원짜리길래 이게 육백 원짜리거든요 이게. 그래서 전 이걸 샀어요. 육백 원짜리길래 빅스 걸 샀죠. 제가 빅스 팬이기도 해서 접적 <laughs> 저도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말하면 세븐틴 저 좋아하는데. 세븐틴 투명 스티커, 빅스 투명 스티커. 호시 본명은 권순영, 도겸이 본명은 어, 이성민. 얘는 디노예요. 디노. 디노인데 이찬. 얘는 서명호. 아, 본명이 서명호고 예명은 어, 디에잇이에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좀 좋아하는 민규. 예, 본명은 김민규예요. 얘는 버논인데, 아, 버논이가 되게 외국인처럼 생겼죠? 네. 얘는 혼혈인, 혼혈인이에요. 아빠가 한국인이고 엄마가 외국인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생겼죠. 떠오르면 디카프리오. 네. <laughs> 얘는 최한솔이라고 해요. 본명은. 얘는 승관이, 부승관. 얘는 어, 이거 뭐더라? <laughs> 아, 얘는 원우라고 본명은 전원우예요.
이 오빠는 우지라고 이지훈일 거예요 아마. <laughs> 우지가 우리 지훈이라고 줄임말이래요. 어, 이 오빠는 정한이라고 하고 본명은 윤정한이에요. 이 오빠는 <laughs> 계속 이 오빠라고 하네. 이 오빠는 조슈아인데 한지수라고 해요. 아, 한지수 맞나? 아, 홍지수, 홍지수. <laughs> 이 오빠는 준이라고 하는데 문준이고요. 이 오빠는 에스쿱스인데 최승철이라고 해요. 본명이에요. 최승철. 어, 리오는, 빅스는 따로 이름을 소개해드리지 않을게요. <laughs> 아, 되게 빨리빨리 지나가네. 육 분이나 지났어요, 벌써. 세븐틴 이거 나중에 뜯어볼게요. 다음으로 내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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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세븐틴 거. 잠시만요. 칼이 어디 있나 찾아봐야겠다. 죄송합니다. 지금 내가 눈썹 칼로 자를까? 눈썹 칼로 잘라지나? 어, 잘 잘라진다. 의외로. 아, 이게 잘랐어요. 지금 여기 잘랐고요. 보이나? Oh my God. 박스가 구겨져서 났어. 힝. 아깝다. 아. 와, 눈썹 칼 되게 의외로 잘 잘라지네. <laughs> 의외야, 의외. 아. 소리친다 너. 세븐틴 팬이라면서 전설의 노래 매불간했어. 아씨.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여기 나와요. 흑. 뜯어져라 제발. 좀. 왜 안 뜯어져? 아, 참고로 저 왼손이에요. 왼손잡이에요. 왼손잡이. 뜯어져라. 제발. 제발. 아씨. 가위로 뜯을까? 오씨. 죄송합니다. Oh my God. 촬영 한번 하는데 이렇게 하고 버리지. 대단하다. 아, 잠시만요. 제가 뜯고 올게요. 드디어 뜯어졌네요. 드디어 뜯어졌습니다. 이건 뭐지? 이건 뭘까? 아, 그렇군. 오, 포장 대박 좋아. 포장 좋소이다. 에, 박스가 이만했어? 대단하다. 박스는 저리 치워줄게요. 아, 세븐틴 노래 좀 틀고 싶은데. 뜯어볼게요, 한번. 호이, 차.
슝슝슝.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대박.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요. 세븐틴 거 시즌 그리팅 진짜 예뻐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예쁘죠? 파란색 세븐틴 거 시즌 그리팅 거꾸로 된 건가 이거? <laughs> 아, 거꾸로였네. 세븐틴 거 이천십육 캘린더. 햇. 햇. 팬도 아닌데 탑팬인데. 아, 내년으로 저는 세븐틴 팬이 될 예정이니까 괜찮습니다. 됐나? 찍혔나? 어, 찍혔다. 얘 스크래치 가면 안 되니까. 제가 원래 비스트랑 아, 방탄은 내일 거, 내일 사진 찍겠다. 아, 어디 한번 구경해볼까요? 소리친다도 에어 에어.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또 반대로 해야 되는 거야? 아! 봅시다. 역시나 역시나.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아, 뭔지 알겠다. 아씨, 스크래치 나면 안 되는데. 이거 세븐틴 건데. 됐다. 괜찮아. 괜찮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됐어요. 저게. 소리친. 와, 이게 이렇게 됐구나. 이게 뭐야 이게. 아, 이렇게 돼 있다. 반대로였어. 잠시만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렇게인가? 이렇게였나? 아, 이렇게였구나. 이렇게네요. <laughs> 바보 같아. 네, 일단은 달력부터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옆에 좀 놔두고. 아, 뭐 이렇게 많노? 포장만 득지득지 났어. 드디어 애들 얼굴을 본다 내가. 애들이라니. 오빠 대 동생 대 친구로. 내가 드디어 포장을 뜯는다니. 아! 제가 이상한 소리 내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와, 진짜 두근두근한다. 와! 승관이랑 우지 오빠다. 아, 이게 이렇게 됐군요. 이렇게 되었어요. 대박. 와, 세븐틴.
대박이다. <laughs> 아, 몇 월달로 넘어갈까 볼까요? 한 삼월달? 삼월달. 삼월달은, 어머, 여기 뒤에. 어머, <laughs> 이거 누구야? 거꾸로 하니까 누군지 모르겠어. <laughs> 크크크크. 와, 디노랑 디에이씨랑 조슈아 오빠네요. 푸숑. 와, 이거 대박이야. 진짜 섬세하다. 쌤. 와, 플레디스 대박. 짱짱. 구성은 별론데, 제가 산 만큼 구성은 별론데, 차라리 진짜 예약 구매하는 게 맞는 거, 현명한 것 같아요. 와, 진짜 잘 해놨다. 삼월 때도 이럴 거 아니야. 와, 삼월 때도 이래. 대박. 와, 풀디 개쩐다. <laughs> 아, 삼, 사. 이번에 몇 월달 거지? 이 몇 월달 거야? 삼월달 걸로 얹혀놨고요. 다음은 이건 이 스쿱스고 이거 원우 오빠예요. 아, 또 나왔네. 슉! 준이랑 준오빠랑 버논이, 데이시랑 우지. 끝. 너무 허무한가? 어, 이거 마지막 누구지? 마지막이, 와, 민규랑 조슈아 오빠다. 이건 십이월인가봐요. 흐흐흐흐. 와, 아, 십이 이렇게 돼 있구나. 대박이다. 다 투샷씩 적었나봐요. 근데 개인샷이 진짜 없다. 진짜 개인샷이 없네요. 다 투샷씩 적었어요. 진짜. 근데 풀디는 미워할 수가 없어요. 이게 잘 해놨는데. 아, 다음은, 아, 엽서는 마지막으로 보여줄게요. 엽서 내장 봤는데 지금 방금. <laughs> 짜잔. 다이어리. 다이어리. 와, 십사 분인데. 내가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아, 빨리. 어, 됐나? 됐다. 음. 소리친다. 이게 폰이 좋은 건가? <laughs> 인식이 잘 돼요, 되게. 자동으로. 짜잔. 다 뜯었어요, 포장. 와, 승관 birthday. <laughs> 승관 진짜 빠르다. 일월생이라고 하지만. 아, 민규 오빠. 민규 오빠래, 민규인데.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도겸이랑 버논이랑 같이 있네. 와, 확실히 멤버가 세 명, 막 열세 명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겹치는 날이 되게 많네요. 이렇게 있고. 와, 와, 화보 대박. 화보 쩐다. 화보 같아 진짜. 뭐 이게 끝이야? 설마. 설마가 사람답지. 똑같네. 뭐야, 뭐야, 나를 실망시키지 마. 진짜 정말? 정말 이게 끝이야? 와. 아, 이게 하나 나온다. 힛. 여기 나오네요. 아, 이게 예스이십사에서 나왔던 거네요. 뭐야, 이게 끝이야? 와, 프리디들. 내가 이거 왜 샀지? 없어요. 끝. 끝이에요, 끝. 이게 끝이에요. 내가 왜 샀는지 모르겠다니까, 진짜. 짜잔. 와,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다. 엽서. 확실히 공식 굿즈랑 비공식 굿즈랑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와, 잘 찍힌다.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진짜 정말로. 더 가까이 해볼까? 더 가까이 하면 인식 안 텐데. 그쵸? 어, 대박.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laughs> 공식 굿즈랑 비공식 굿즈의 차이. 다들 아시지만 공식 굿즈는 화질이 정말 좋고 비공식 굿즈는 별로 화질 안 좋아요. 다 깨져요. 아, 램봉이나 이런 거는 좋은지도 모르겠는데 비공식 마스터샵 굿즈 이런 데 사보니까 되게 안 좋더라고요. 진짜 안 좋아요. 다 깨져요, 화질이. 짜잔! 얘 단체컷이, 단체컷밖에 없어. 와, 진짜 화보다 얘네. 이거 봤죠? 예스이십사에서 살려는 분들은 아마 이 사진 다 봤을 거예요. 아, 멤버는, 멤버 이름은 우리 아직 팬덤 이름 안 정해졌지만 팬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라 생각하시고 팬분들을 위해서 전 방송한 것 같으니까 네, 전 이만 끝.